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2015년 해양수산부의 거점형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왜목 마리나 항만이 아직까지 사업 계획서조차 완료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불황 속에 당진시가 대규모 투자 유치를 이끌어냈습니다. 서산에 거주하는 50대 여성이 지난 8일 서산 시내 한 보건소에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은 지 이틀 만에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유족들이 청와대 국민청원에 억울함을 호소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천안 병천천의 야생조류에서 올 들어 세 번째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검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농림축산식품부는 전국에 위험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의 공약 중 하나인 왜목마을 마리나 조성 사업이 5년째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외국 투자를 유치해 순탄하게 개발이 진행되는 듯 했지만 지금까지 사업 계획서조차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의 공약 중 하나인 왜목마을 마리나 조성 사업. 민간 투자와 더불어 해양수산부에서 국비 300억 원을 투자해 실시하는 사업으로 충남에서 유일한 거점형 마리나 사업입니다. 지난 2015년 해양수산부가 거점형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 대상지로 당진 왜목마을을 포함한 부산 등 총 6곳을 선정했습니다. 이후 2년 뒤인 2017년 중국 국영 투자개발 전문기업인 야오디그룹의 한국법인 CLGG 코리아와 협약을 체결하며 순탄하게 개발이 진행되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CLGG 코리아가 2017년 7월 해수부와 협약 이후 어떤 사업 계획서도 내지 않고 있어 당진 왜목 마리나 사업은 장기간 지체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당진시는 CLGG 코리아와 해수부 간 협약으로 당진시의 경우 권한이 없어 적극적으로 나설 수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저희가 만약에 그 사업에 대해서 권한이 있으면은 사업을 이제 그만 포기해라, 아니면 뭐 그만해라, 아니면은 어떻게 다시 뭐 변경해서 추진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왜냐면 해양수산부랑 그 CLGG 둘만의 협약이거든요.
또한 당진시는 CLGG 측과 올해에도 면담과 투자자 소개를 진행했지만 성사되지 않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해양수산부는 CLGG 코리아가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지 않아 어쩔 수 없다며 모호한 답변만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실시 협약을 체결한 후에 저희가 사업자한테는 사업자가 사업 계획서를 만들어서 저희한테 승인 요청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계획들을 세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근데 아직은 계획이 수립돼서 저희한테 요청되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김홍장 시장의 공약인 만큼 당진시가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진시와 해양수산부가 왜목 거점형 마리나 사업 부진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대규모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정원 기자입니다.
당진시가 대규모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당진시에 따르면 지난 12일 충남도청에서 양승조 충남도지사와 김홍장 당진시장, 한주식 지산그룹 회장, 장승호 YK스틸 상무이사가 투자 유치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YK스틸은 공장을 당진시 석문국가산업단지로 이전해 약 15만 제곱미터 부지에 제강 및 압연 공장을 건립하고 2023년부터 신규 채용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산그룹은 송악읍 일원에 1,300억 원을 투자해 물류터미널을 신축하고 2022년도부터 450명의 인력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이날 투자 협약에 따라 당진시도 기업의 원활한 이전과 안정적 정착을 돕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재정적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JIB뉴스 이정원입니다.
서산에서 독감 백신을 접종한 50대 여성이 이틀 만에 숨졌습니다. 유족들에 따르면 숨진 여성이 접종 전 보건소에 심장이 좋지 않은 사실을 밝히며 백신을 맞아도 되냐고 물었는데 보건소 측에서 허약한 사람이 먼저 맞아야 한다고 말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산에 거주하는 50대 여성이 지난 8일 서산시내 한 보건소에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은 지 이틀 만에 숨진 사고가 발생하면서 유족들이 청와대 국민청원에 억울함을 호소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청원인에 따르면 충청도에 사는 청원인의 누이 A씨는 6일 동네 보건지소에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은 뒤 혼절하는 등의 신체 이상 증상을 보였습니다. 이후 계속 휴식을 취하라는 보건소의 지시를 따른 A씨는 독감 백신 접종 이틀 만에 숨을 거뒀습니다. 유족 측은 숨진 A씨가 평소 심장이 좋지 않아 주사를 맞아도 되는지 물었지만 보건소 측에서 허약한 사람들이 먼저 맞아야 한다며 접종을 권유하면서 사망으로 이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산보건소 측은 심질환을 가졌을 경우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되는 현행 규정에 따라 접종을 안내했으며 같은 날 같은 백신을 맞은 나머지 72명은 아무런 증세가 나타나지 않아 당장 백신이 직접적인 사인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이정원입니다.
야생 조류에서 고병원성 AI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계속 검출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충남 천안 병천천의 야생 조류에서 발생했는데 농림축산식품부는 AI 위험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김효영 기자입니다.
천안시 병천천의 야생조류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진 판정이 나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3일 병천천에서 채취한 야생조류 포획 시료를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 AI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천안 봉강천과 경기 용인 청미천에서 확인된 이후 올 들어 세 번째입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반경 500m 이내 출입금지 명령을 내렸고 철새도래지 통제 구간 축산 차량 진입도 금지했습니다. 또한 국내 가금류 농장에서도 고병원성 AI가 확산될 위험이 커지면서 전국에 위험주의보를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김효영입니다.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소송에 관한 대법원의 현장 검증이 지난 11일 진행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대법원의 최종 판결뿐입니다. 자그마치 12년째 이어온 관할권 분쟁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소송에 관한 대법원의 현장 검증이 지난 11일 진행됐습니다. 현장 검증단은 지난 11일 오후 당진 평택항 서부도 부근을 돌며 매립지의 71%를 평택 관할로 인정한 행정안전부 결정에 문제가 없는지 살폈습니다. 당진시와 충청남도는 현장 검증에서 토지 등록과 인허가 등의 권한을 아무 문제 없이 행사해 오던 것과 자체 예산으로 기반 시설을 구축해 기업을 유치한 점 등을 들며 행정안전부의 부당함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현재 원당 삼거리와 우두동을 잇는 도로를 개설 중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도로가 개설되면 원당동에서 우두동의 이동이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효영 기자입니다.
당진시 원당 한라비발디 옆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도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취재 결과 당진시가 원당 삼거리에서 우두동 그린식당 쪽으로 향하는 도로를 개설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설계는 2017년에 시작했으나 그동안 도자기와 검 등의 문화재 정밀조사와 발굴조사가 길어지면서 공사가 늦춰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도로의 길이는 630m, 폭은 15m이며 내년 7, 8월경에 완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업에는 공사비 15억, 보상비와 매입비 등을 포함해 총 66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진시 관계자는 먼저 2차로 개설 이후 교통량이 많을 경우 4차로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공사로 인해 흙과 먼지가 날려 종종 민원이 있다며 매일 물을 뿌리는 등 최선을 다해 공사 중이니 불편하더라도 조금만 감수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도로가 개설되면 원당동에서 우두동의 이동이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김효영입니다.
11월 11일은 빼빼로데이이기도 하지만 농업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에 당진시는 지난 11일 제2농산물유통센터에서 농업인과 김홍장 당진시장, 각 기관 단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 현장에 이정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당진시는 11일 제2농산물유통센터에서 농업인과 김홍장 당진시장, 각 기관 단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기념행사는 코로나19로 인해 매년 개최되던 해나루쌀 농특산물 대축제 행사를 대신해 지속가능 먹거리 비전 선포식과 제2농산물 유통센터 준공식으로 대체해 진행됐습니다. 제2APC에서는 기상변화에 상관없이 출하 농산물을 위생적으로 취급해 시민들에게 안전한 농산물을 공급하고 농가의 소득 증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제2APC 준공과 연계해 앞으로도 시민들의 안전 먹거리 제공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이정원입니다.
당진 내 청소년 흡연이 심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청소년 흡연을 막을 수 있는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진 버스터미널 인근 골목입니다. 이곳은 당진 청소년들이 수시로 흡연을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보시다시피 벽면에는 흡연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이곳에서 담배를 피우는 학생을 많이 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거리낌 없는 청소년 흡연에 인근 상인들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어른들을 의식했지만 요즘은 이마저도 사라졌다고 한탄했습니다. 한 상인은 제일방송과의 인터뷰를 통해 가게에 방문한 청소년에게 담배를 팔지 않자 일부 학생이 보복 협박을 했다며 가게 운영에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지난해 질병관리청이 실시한 청소년 건강 행태 조사에 따르면 충남도 청소년의 흡연율은 남학생 10.9%, 여학생 5.2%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중 월 20일 이상 흡연하는 남학생은 5.8%, 여학생은 1.7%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충남도에서 청소년이 편의점이나 가게 등에서 담배를 사려고 시도한 학생 중 구매할 수 있었던 남학생은 74.2%, 여학생은 68%나 됩니다. 당진시 보건소는 청소년 흡연을 예방하고 줄이기 위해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연초에 이제 공문을 돌려서 각 학교마다 다 돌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동 금연을 신청을 받아요. 금연 교육을. 그러면 그 계획 안에 이제 저희 전문 강사님이 나가서 이제 교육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또한 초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연간 한 번 정도 교육을 하고 있으며 적발된 학생의 경우 직접 찾아가서 교육을 진행하고 금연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당진 버스터미널 인근과 인적이 드문 곳에 청소년 흡연자가 많다 보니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금연교육이 실효성이 있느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청소년들의 상습적인 흡연 장소와 인적이 드문 곳에 가로등을 설치하거나 CCTV를 설치하는 등 흡연을 규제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그동안 공유 전동 킥보드에 대한 주차 관련 규정이 없다 보니 보행자의 안전이 우려돼 왔는데요. 이에 4차 산업혁명위원회가 주정차 가이드라인을 새롭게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대통령 직속 4차 산업혁명위원회가 전동 킥보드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새롭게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4차 산업위는 전동 킥보드를 주정차할 수 없는 곳으로 보도 중앙, 횡단보도와 산책로, 건물, 상가, 빌딩 등의 보행자 진출입로 등을 포함해 총 13개 구역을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국토교통부가 추진하고 있는 관련 법률 제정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 실제 시민들의 생활에 적용되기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합의안은 제8차 규제제도 혁신 해커톤 행사를 통해 기업과 지자체 관계자, 전문가 등 15명의 토론을 거쳐 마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IB뉴스 김효영입니다.
당진시 가로등과 보행로의 확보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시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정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진시 가로등과 보행로의 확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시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당진 원룸 주변 외곽 지역 그리고 일부 도로에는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곳이 많았습니다. 지난 6일 당진시에 확인한 결과 당진 지역에는 가로등 7,555개, 보안등 1,272개로 총 17,827개의 가로등이 설치돼 있었습니다. 당진시는 거주단지가 늘어나고 있어 인구수 증가에 비해 작동되는 가로등의 수가 적다는 지적입니다. 당진시 교통과 관계자는 원룸 부근에는 전주 자체가 없어 보안등 설치가 어렵고 도로가 차량 진입로로 쓰이고 있어 전봇대 설치도 어렵다는 답변만 전했습니다. 시민들은 외곽지와 도심의 가로등 편차를 해결하고 밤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전했습니다. JIB뉴스 이정원입니다.
충남과 경북 지역은 발전소가 몰려 있어 우리나라 전기 생산량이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전이 전기 수요가 많은 수도권보다 지방의 전기를 더 비싸게 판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전기 생산량이 가장 높은 곳은 충남과 경북 지역으로 현재 발전소가 몰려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생산된 전기의 대다수가 수도권으로 흘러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당진에서 만든 전기는 변전소를 거쳐 평택, 영흥, 인천, 동서울 등으로 전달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올해 국정감사에서 한국전력공사가 전기 수요가 많은 수도권보다 지방에 전기를 더 비싸게 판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 김정호 의원이 한전으로부터 제출받은 2019년 지역종별 판매 단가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일반용 전기 판매 단가는 1kW당 서울이 129.71원, 경기가 128.76원이었지만 세종 135.34원, 충남 132.74원 등 지방 대부분은 130원을 넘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의원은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배출 등 환경 부담과 사고 위험은 지방에 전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요금은 지방이 수도권에 비해 비싼 이른바 역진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발전소 등에서 나온 대기오염 물질이 충남 등 전국으로 확산되는 가운데 충남 지역 지자체는 지난 2일 정부가 추진하는 노후 석탄 화력발전소의 조기 폐쇄를 지지한 바 있습니다. JIB뉴스 김효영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